그거를 해결하고 어쨌든 만나잖아요.
중국과의 경제제재 같은 경우에는요. 중국 경제제재 그거 우리 그렇게 무섭게 생각할 일이 아닙니다.
명동에 손님이 다 끊어졌는데 심각하지 않다니요.
그게요. 명동의 손님이 끊어진 문제를 가지고
아니 현대자동차가 매출이 줄어가 망하게 생겼는데 뭐 중요하지 않아요.
자 보세요. 현대자동차의 매출이 준 거는요. 중국과의 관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해외 다른 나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있지만 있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있잖아요. 그러니까 있는 건 인정하세요.
그것 때문에 지금 안보 문제를 이렇게 양보하는 게 맞다고 봅니까?
뭘 양보했어요?
다스는 누구 겁니까?
걔 거.
<laughs>
지 거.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네.
예.
이해했고요. <laughs> 답변은 명료하게 이해했고요. 지사님?
뭐 누구 건지 별 상관이 있겠어요?
크죠? 상관은. <laughs>
<laughs> 밝혀지겠죠.
네, 거기까지입니까?
네.
예.
지구멍이 언젠가는 볕이 들겠죠.
자, 개거와 누구 건지 상관이 없다. 상관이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밝혀지겠죠.
예. 누구 걸로 밝혀질 것으로 추정하고 계십니까?
글쎄요. <laughs>
자, 그러니까.
개 거라니까.
<laughs> 자, 그 다음에, 최근 가장 핫한 이슈입니다. 문재인 방중. 예. 홀데이인가 아닌가, 혼밥인가 아닌가.
예.
막 몇 가지 프레임 붙였잖아요. 예. 요거 먼저 하시겠습니까?
뭐 상관없죠.
예.
저는 그 주로 야당과 이제 보수 언론이 그런 문제 지적하잖아요. 근데 제가 보면 그 옆집하고 싸움해가지고 관계 다 틀어지게 해놓고 그러니까 옆집이 화가 나가지고 애들 학교 가는 거 자꾸 때리고 막 길 막고 하는데 이제 그거 해보려고 새로운 가장이 옆집하고 타협하러 갔는데 말이에요.
예.
그렇게 만든 사람들이 왜 옆집 가가지고 기분 나쁘게 가가지고 말이지. 응? 그 저기 저쪽이 잘 대해주지도 않는데 이런 소리 하는 거 똑같아요.
네. 혼자 밥 먹고 왔냐. 막.
그러죠. 근데 국제관계라고 하는 게 망가진 제일 큰 이유가 사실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의 그 엉터리 외교 정책 때문이잖아요. 한중 관계 나빠진 것도 그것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게 순식간에 그냥 우호적 관계로 확 전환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 해결하러 가가지고 하여튼 고생하고 있는 사람 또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 뒤에다 대고 집에서 욕하는 것도 아니고 옆집에 외국에 나가가지고 흉보고 이거 콩가루 집안이라는 걸 대외에 천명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아, 일본 가서. 예.
그래서 제가 홍 대표님한테 그랬죠.
1타 2피입니까? 홍 대표까지 지금?
예, 홍 대표님 일본 가가지고 말이에요. 그 낮은 의자 앉아가지고 구시구신 절하고 거기다가 <laughs> 아니 거기다가 거기서 왜 하필 흉을 보냐 말이에요.
나들이.
집안 흉을. 원래 예의 아닙니까? 그래도 일국을 대표하는 대통령이 해외에 나가서 정상외교 하는데 밖에 나가가지고 비난하고. 저는 이게 좀 후한무치하다고 생각하죠.
자,
최소한의 양식과 품격이 없다.
지사님.
이 문제는 사실 농담이나 장난처럼 할 일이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게 외교 안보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생존의 문제인데요.
예.
사실 뭐 대통령 혼자가 홀대받은 게 아니죠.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요.
아, 일단 홀대는 맞다.
저는 홀대받았다고 봅니다. 근데 그건 상당히 자초한 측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대통령께서 중국에서는 이걸 어떻게 보냐면 말이 왔다 갔다 한다고 봐요. 사드를 철회하겠다고 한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신뢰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중요한 게 있는데 미국과의 관계가 지금 틈이 벌어지는 것처럼 보니까 한국이 힘이 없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꾸만 이 한국에 대해서 우리나라에 대해서 상당히 약하게 보고 우습게 보는 측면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중국이 홀대했다. 혼밥은 어떻게 보세요, 그럼? 말 나온 김에.
그것도 이런 거예요. 중국하고의 외교를 좀 해본 분, 저도 많이 해봤는데요. 중국에선 밥 같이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통령께서 국빈 만찬 같은 걸 충분히 하고 나셔서 아침에 서민식당 가셨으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만찬은 한 번밖에 없는데 혼자 식사를 하시니까 그게 참 보기에, 제가 보기에도 참 좀 안타깝고 좀 솔직히 화가 좀 났어요.
오바마 서민식당 혼자 간 것과는 어떻게 다른 거죠?
다르죠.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바마 대통령 일본 가거나 한국 오시거나 오거나 그러면 만찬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 며칠 동안 딱 한 번 있었거든요. 그러고 혼자 드시니까 아쉬웠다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 한번 하고 싶은데요.
예.
이 박근혜 대통령이 해외 가면 아무것도 하는 것 없이 망신만 사는데도 갔다 오면 지지율이 올라요.
원래 그 정상의 외교 순방 효과라는 게 있죠, 항상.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런데 이번에는 뭐 띄워주니까.
언론들 그때는 막 띄워주니까.
근데 지금은 가면
언론 탓은 좀 심한 것 같습니다. 이건 국민들이
예.
사소한 거를
어떻게 느끼느냐의 문제고요.
아유, 좋습니다. 막 끼워 드시는 거. 아주 무례하고 좋아요.
예, 원하셨잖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말할 때는 좀 기회를 주세요. <laughs> 근데 지금은 보면 이 사소한 것들을 꼬투리 잡아가지고 어쨌든 이게 껄끄러운 관계를 해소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그 사소한 마찰들 이런 걸 막 침소봉대해가지고 이게 마치 전부인 것처럼 얘기해서 지금 우리가 중국 가서 거둔 성과가 있잖아요. 사실 메인이 그거 아닙니까? 메인은 대중관계 개선이거든요. 예를 들어 사드 보복 철회라든지 관계 정상화라든지 북핵 문제에 대한 일정한 합의를 끌어내는 게 이게 메인인데 이런 성과들은 다 뒤로 젖혀놓고 그거에 이르기 위한 치열한 노력, 도중에 벌어진 사소한 갈등들 또는 예를 들어 마찰 이런 것들을 막 침소봉대하는 거예요. 옳지 않죠.
혼밥은 그건 아니었던 것 같고 아마 지금 말씀하신 사소한 갈등이나 다른 걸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근데 과연 성과가 뭐가 있나요?
예.
외교 성과가 지금은 제일 중요한 건요.
예.
한반도에 전쟁을 일으킬 가능성을 줄여주는 거고요. 북한 핵 문제를 해결할 실질적인 중국의 역할에 대한 약속인데 과연 뭐가 있었죠?
그게 가가지고 단방에 예를 들면 북한이 핵 폐기하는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까?
아, 그건 아니죠.
아니, 북한 문제에 대해서 예를 들면 일종의 공조라고 하는 걸 만들 수 있는 토대를 만든 거예요.
잘 싸우시네, 두 분이.
무슨 토대를 만들었냐면
아니, 예를 들면 일정한 합의들을 끌어내지 않습니까? 대북 문제에 대해서.
오히려 사드에 대해서 계속 요구를 받고 삼불에 대해서 약속한 거를 또 요구받고 이런 사실은 이거는 외교 라인이 너무 취약해요.
아니, 아니,
그래서 이번에 실력을 다 보여줬습니다.
제가 우리 남지사님한테 하나 여쭈고 싶은 게 이런 지점이죠. 지금 말씀 예를 들면 제 입장이 100% 옳다는 것도 아니고 남지사님 100% 틀리다고 말하지는 않는데, 왜냐하면 남지사님은 과거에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뭐 하셨어요? 여당의 핵심적인 지방자치단체장이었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나와서 지금 나라 엉망으로 만들었는데 그때 왜 가만히 계셨는지 정말 궁금해요. 해외에 나가서 얼마나 망신스러운 일 많이 했습니까? 이 박근혜 대통령이.
예를 들어보시죠.
그때
예를 들어.
아니 오바마가 뭐라 그러는데 말도 못 알아듣고 엉뚱한 소리 한다든지.
두 분 혹시 짝대기 같은 거 필요하십니까?
<laughs> 아니 예를 들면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할 말 없는데,
방맹이나?
아, 문제가 있었죠.
아니 그때는 왜 지적도 안 하고 가만히 있냐고요. 근데 지금 와서는 그보다는 예를 들면 본질적인 문제는 개선이 있었지만 사소한 문제들을 가지고 그렇게 지적해 나가면 아니 이게 기준이 다르지 않냐 말이에요.
아니 근데
시기에 따라서 입장이 다른 문제예요.
그럼 우리 시장님께서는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 하시는 건 또 다 칭찬하시더라고요.
뭐 잘, 또 약간 부족한 것도 있겠지요.
거의 뭐 부족한 말씀을 제가 하는 걸, 아, 그러니까요.
왜 굳이 제가 그 얘기를 해야 되냐고요.
왜 잣대가 바뀌냐는 얘기를 아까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는 아니 잠깐만요.
잘 되게 해야지. 아니지. 박근혜 대통령하고 문재인 대통령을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하지 마세요. 그 사람은 악의를 가진 사람이고 저는 이쪽이 선의를 가졌다고 봐요.
아니요, 그건요. 아직 이제 임기가 시작되는 중간이고 정말 잘 될 수 있도록 얘기를 해주시는 게 필요하죠.
순실이 기억 안 나시나 봐. 잘 되도록 하는 것은 내부적으로 하면 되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비판을 하시듯이 그렇다면 그 말씀이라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도 잘한 것과 잘못한 것을 얘기를 하셔야죠.
뭐가 그리 잘못했나요? 아니 뭘 잘못했어요?
요번에 예를 들면 방중이 과연 청와대에 얘기한 것처럼 120% 성과가 있었다. 이런 건 아니죠.
아니 120%인지 119%인지 모르겠지만 상당한 성과가 있는 건 사실이죠. 중국하고 한국 관계가 예를 들면 아니 경제 제재 문제에서 얼마나 심각하게 갈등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성과가 있냐고 여쭤본 거예요.
취임한 후에 만나주지 않으려고 그랬잖아요. 그거를 해결하고 어쨌든 만나잖아요.
중국과의 경제 제재 같은 경우에는요. 중국 경제 제재 그거 우리 그렇게 무섭게 생각할 일이 아닙니다.
명동에 손님이 다 끊어졌는데 심각하지 않다니요.
그게요. 명동의 손님이 끊어진 문제를 가지고
아니 현대자동차가 매출이 줄어가 망하게 생겼는데 뭐 중요하지 않아요.
자 보세요. 현대자동차의 매출이 준 거는요. 중국과의 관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해외 다른 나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있지만 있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있잖아요. 그러니까 있는 건 인정하세요.
그것 때문에 지금 안보 문제를 이렇게 양보하는 게 맞다고 봅니까?
뭘 양보했어요?
삼불 정책 이건 명백한 양보죠.
뭔 양보에 당연히 나라가 해야 될 일이죠.
그래요? 삼불 정책이요?
아니 그럼 당연히 일본하고 군사동맹 할 겁니까?
그거를 왜 미래에 대한
뭐 MD 체제에 우리나라를 편입시킬 겁니까? 꼭 당연히 아니지.
가능성을 왜 다뤄둡니까? 그건 외교에
아, 사드 그러면 추가 배치해야 됩니까?
대한 지나친 저는
아니, 자국의
자, 잠깐만요.
뭘 이해라고
자, 잠깐만요.
입장에서
생각을 합니다.
예.
당연히 해야 될 얘기를 한 것뿐이에요.
제가 아주 원하던 그림입니다. <laughs> 뭐 한마디만 하면 두 분이 그냥 저희가 잠시 후에 3부로 넘어가는데 중간에 쉬는 시간 10분이 있거든요.
네.
그때 글러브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laughs>
그냥 해도 됩니다. <laughs>
자, 중국 이야기는 이 정도로 하고요.
네.
결론이 안 날 사안이니까. 워낙 또 할 얘기가 많습니다, 오늘.
네.
그래서. 근데 이제 정책 이야기는 저는 3부로 밀어놓고 오히려 두 분께서 그동안 여러 차례 만났는데 한 번도 하신 적이 없는 정치적 사안들을 먼저 여쭤보려고 하는 거였거든요.
네.
예. 또 한 가지 이제 정치적 사안, 이 국내 정치 관련해서 제가 또 여쭤볼게요. 지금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이 어쩌면 크리스마스 때 통합 선언을 할지도 모른다는 보도까지 나올 정도로 통합이 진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당 내부에서는 명백히 반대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지사님은 사실은 당사자 정당에 계시니까 더더욱 할 얘기가 많으실 것 같고, 시장님은 이제 그 통합이 그래.
남의 일이지만 내 일 같은. <laughs>
<laughs> 왜냐하면 합쳐가지고 더 센
그거 좋은데 표현이.
네네네.
후보가 나오면 예, 본인이 되니까요.
<laughs> 네네.
요 통합의 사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이 안철수, 여기서 특히 안철수 대표에 대한 평가도 곁들여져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말씀드리기 전에 아까 제가 우리 이재명 시장님의 말씀에 대해서 제대로 방어하지 못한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저는 야당 의원 지사로서 상당한 고충을 겪으면서도 할 말은 다 했다.
예. 아, 여당 내 야당이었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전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예.
결국은 지방선거 전에 야권을 통합할지 아니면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통합을 할지 그 선택의 문제라고 봐요. 결국은 문재인 대통령께서 연정과 같은 통합의 정책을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결국 여야 대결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1대1 대결 구도를 만들려고 할 거고요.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지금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의 통합 후 국민의당과의 연대일 것이냐 아니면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의 통합 후 자유한국당과의 연대일 것이냐 이 선택의 문제라고 보기 때문에 어느 방향으로든지 야권 통합의 방향으로 갈 겁니다.
보수 재편의 큰 움직임 속에 그래서 뭘 먼저 하느냐의 문제일 뿐이다.
그렇죠. 그게 어디까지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그 방향으로는 계속 갈 것이라고 봅니다.
예. 그 가운데 안철수 대표에 대한 평가는요?
굉장히 지금 저돌적으로 통합을 요구하고 계신데요.
잘하고 있다. 예.
일단 집안 사정이 녹록치 않은 것 같아서 지금 지켜봐야 되겠어요.
안철수 대표가 그렇게 어쨌든 통합 드라이브는 잘 걸고 있고 대단한 의지로 제대로 하고 있다.
나름대로의 생존과 관련된 전략이겠죠.
알겠습니다.
저는 뭐 앞으로 정계 개편 또는 뭐 예를 들면 야권의 연대 이런 거와 관련해서는 저는 1대1 구도가 만들어질 거라고 보죠. 왜냐하면 소위 진보는 분열로 망하고 보수는 부패로 망한다 이런 얘기 했잖아요.
결국은, 예.
그건 뭐냐면 보수는 이익 중심에 결합을 한다는 뜻이고 진보는 가치 중심에 사고를 한다는 뜻인데요. 이 가치 때문에 분열하는 이 진보조차도 선거 때가 되면 소위 단일화, 연대, 통합을 합니다.
선거연대 오랫동안 얘기해왔죠.
근데 예를 들면 이익이라면 정말 목숨도 바치는 그런 보수 진영, 가짜 보수들이죠, 사실은.
목숨 빼고 바치지 않습니까?
아, 뭐 목숨만 빼고. <laughs> 하여튼 그런 이제 소위 우리나라의 좀 가짜 보수들 입장에서는 이익 때문에 분열 상태를 방치할 리가 없어요. 결국은 자기들한테 이익되는 방향으로 간다.
되긴 될 것이다.
최강의 형태는 아마 통합일 테고요. 안 되더라도 연대는 할 거고, 정말로 안 되더라도 후보 단일화 정도는 해 나갈 거라고 보죠. 그래서 결국 1대1 구도가 만들어질 거라고 봅니다.
이 움직임을 주도하고 있는 안철수 대표에 대한 평가를 하시자면 또
뭐 그분이 원래 뭐 많이 왔다 갔다 하시니까.
따로 평가.
그냥 원래 하던 대로 가는 거죠.
경기도지사로 나올 건 아니니까 크게 관심 없으시군요.
네, 관심도 관심이지만, 아니 뭐 워낙 많이 옮겨 다니시니까 뭐 이번에도 뭐 자연스러운 그 흐름의 일부라고 봐요.
<laughs> 자연스러운 흐름의 일부다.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가 어쨌든 중도 진보에 가까운 그런 포지션 상에 있다가 정당도 그렇고 이번에 이제 보수 대통합의 흐름을 그런 재편의 한 가운데 들어가셔가지고 포지션을 옮긴 게 아닌가.
원래 뭐 극중도 하시다가 새정치 하시다가 극중 하시다가 이제 다시 보수 통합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경기도지사에 나온다는 얘기가 없어가지고 관심이 크게 없어요. <laughs> 두 분 다 크게 관심 없으신 것으로. 후보를 단일화 시켜주냐 안 시켜주냐만 관심이 있으신 것으로. 굉장히 얄팍합니다, 두 분 다.
아니, 우리 가장 험악한 상태로 상승하는 거죠.
대단히 얄팍합니다.
<laughs> 그 얄팍하다는 얘기를 사실대로 하면 어떡해요?
제가 두 분을 익히 오랫동안 알았지만 두 분이 얄팍하긴 합니다. <laughs>
<laughs> 설마 김어준 공장장보다 얄팍하려고? <laughs>
저는 체중이라도 많이 나가죠. 자, 벌써 거의 시간이 다 됐는데, 자, 2부는 저희가 이제 미리 말씀드리면 청년 정책, 이걸로 많이 싸우셨죠, 이미.
네네네. 네.
네.
버스 준공영제, 이걸로도 언론에서 몇
네.
네.
번 부딪히셨고, 그 다음에 이제 주로 또 한번 제가 두 분의, 그렇죠.
그 얘기도 있죠. 뭐 적폐청산이냐 정치보복이냐.
두 분의 파이팅을, 볼 사례, 주제는 적폐청산.
네.
크게 세 가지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예. 반응이 굉장히 폭발적이고요. 예. 이재명 잘한다. 또 있고, 꾸질꾸질 이재명도 있고, <laughs> 남경필 잘한다도 있고요.
아니 누가 그런 식으로.
예. 우리 갱필이도 있고, 예.
아, 우리 갱필이.
예. 또 가족들 많이 동원하셨네요. 자.
그거를 해결하고 어쨌든 만나잖아요.
중국과의 경제 제재 같은 경우에는요. 중국 경제 제재 그거 우리 그렇게 무섭게 생각할 일이 아닙니다.
명동에 손님이 다 끊어졌는데 심각하지 않다니요.
그게요. 명동의 손님이 끊어진 문제를 가지고
아니 현대자동차가 매출이 줄어가 망하게 생겼는데 뭐 중요하지 않아요.
자 보세요. 현대자동차의 매출이 준 거는요. 중국과의 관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해외 다른 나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있지만 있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있잖아요. 그러니까 있는 건 인정하세요.
그것 때문에 지금 안보 문제를 이렇게 양보하는 게 맞다고 봅니까?
뭘 양보했어요?
다스는 누구 겁니까?
걔 거.
<laughs>
지 거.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네.
예.
이해했고요. <laughs> 답변은 명료하게 이해했고요. 지사님?
뭐 누구 건지 별 상관이 있겠어요?
크죠? 상관은. <laughs>
가장이 옆집하고 타협하러 갔는데 말이에요. 그렇게 만든 사람들이 왜 옆집 가가지고 기분 나쁘게 가가지고 말이지. 에? 그 저기 저쪽이 잘 대해주지도 않는데 이런 소리 하는 거 똑같아요.
네, 혼자 밥 먹고 왔냐.
그러죠. 근데 국제관계라고 하는 게 망가진 제일 큰 이유가 사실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의 그 엉터리 외교 정책 때문이잖아요. 한중 관계 나빠진 것도 그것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게 순식간에 그냥 우호적 관계로 확 전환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 해결하러 가가지고 하여튼 고생하고 있는 사람 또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 뒤에다 대고 집에서 욕하는 것도 아니고 옆집에 외국에 나가가지고 흉보고 이거 콩가루 집안이라는 걸 대외에 천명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아, 일본 가서. 네.
그래서 제가 홍 대표님한테 그랬죠.
1타 2피입니까? 홍 대표까지 지금?
예, 홍 대표님 일본 가가지고 말이에요. 그 낮은 의자 앉아가지고 구시구신 절하고 거기다가 <laughs> 아니 거기다가 거기서 왜 하필 흉을
낮에도
밝혀지겠죠.
네, 거기까지입니까?
네.
예.
지구멍이 언젠가는 볕이 들겠죠.
자, 개거와 누구 건지 상관이 없다. 상관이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밝혀지겠죠.
예. 누구 걸로 밝혀질 것으로 추정하고 계십니까?
글쎄요. <laughs>
자, 그러니까.
개 거라니까.
<laughs> 자, 그 다음에, 최근 가장 핫한 이슈입니다. 문재인 방중. 예. 홀데이인가 아닌가, 혼밥인가 아닌가.
예.
막 몇 가지 프레임 붙였잖아요. 예. 요거 먼저 하시겠습니까?
뭐 상관없죠.
예.
저는 그 주로 야당과 이제 보수 언론이 그런 문제 지적하잖아요. 근데 제가 보면 그 옆집하고 싸움해가지고 관계 다 틀어지게 해놓고 그러니까 옆집이 화가 나가지고 애들 학교 가는 거 자꾸 때리고 막 길 막고 하는데 근데 그거 해보려고 새로 뭐냐 말이에요.
예.
집안 흉을. 원래 예의 아닙니까? 그래도 일국을 대표하는 대통령이 해외에 나가서 정상외교 하는데 밖에 나가가지고 예, 비난하고. 저는 이게 좀 후안무치하다고 생각하죠.
자,
최소한의 양식과 품격이 없다.
지사님.
이 문제는 사실 농담이나 장난처럼 할 일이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게 외교 안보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생존의 문제인데요.
예.
사실 뭐 대통령 혼자가 홀대받은 게 아니죠. 이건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요.
아, 일단 홀대는 맞다.
저는 홀대받았다고 봅니다. 근데 그건 상당히 자초한 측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대통령께서 중국에서는 이걸 어떻게 보냐면 말이 왔다 갔다 한다고 봐요. 사드를 철회하겠다고 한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신뢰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중요한 게 있는데 미국과의 관계가 지금 틈이 벌어지는 것처럼 보니까 한국이 힘이 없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꾸만 이 한국에 대해서 우리나라에 대해서 상당히 약하게 보고 우습게 보는 측면이 있다 봅니다.
그래서 중국이 홀대했다. 혼밥은 어떻게 보세요, 그럼? 말 나온 김에.
그것도 이런 거예요. 중국하고의 외교를 좀 해본 분, 저도 많이 해봤는데요. 중국에선 밥 같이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대통령께서 국빈 만찬 같은 걸 충분히 하고 나셔서 아침에 서민식당 가셨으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만찬은 한 번밖에 없는데 혼자 식사를 하시니까 그게 참 보기에, 제가 보기에도 참 좀 안타깝고 좀 솔직히 화가 좀 났어요.
오바마 서민식당 혼자 간 것과는 어떻게 다른 거죠?
다르죠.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바마 대통령 일본 가거나 한국 오시거나 오거나 그러면 만찬이 굉장히 많아요.